로비 바닥에 아침 햇살이 길게 번졌다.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자 민경채가 검은 코트를 정리하며 걸어 나왔다. 어제의 소동이 무색하리만큼 표정은 차분했고 입꼬리에는 옅은 미소가 걸려 있었다. 그녀는 안내 데스크 앞에 멈춰 서서 이사님들 오시면 바로 회의실로 모시라고 지시하고 그대로 회장실 쪽으로 향했다. 복도를 지나가는 직원들 몇이 허둥지둥 고개를 숙였지만 경채는 굳이 시선을 주지 않았다. 오늘은 증명하는 날이야. 정정당당하게 압도적으로. 문이 열리자 회장실 특유의 짙은 나무 냄새가 스며들었다. 휠체어에 앉은 민두식은 창가 쪽에 등을 기대고 있었다. 경채가 고개를 숙였다. 아버지, 수치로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전일 라이브 전환율 4.8%, 객단가 평균 27,000원, 환불 예측치 1.2%. 그리고 두식이 손을 들었다. 숫자는 들었다. 그래서 민강을 위해서 누가 적임자인지 제대로 보시라 이 말입니다. 저는 절차대로 정정당당히 이겼습니다. 이사회와 임원 여론 이미 제 편으로 기울어 있습니다. 더 미루면 회장님 명성에 누가 됩니다. 두식의 눈이 가늘어졌다. 자격이 없다고 누굴 두고 말하지? 그분은요. 경채는 숨을 고르고 또렷하게 말했다. 정치도 경영도 모르는 사람입니다. 감정으로 사장실에 앉으면 민강이 무너져요. 전 감정을 버렸고 실적으로 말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짧은 침묵. 탁상시계의 초침이 유난히 크게 들렸다. 두식은 천천히 휠체어를 돌려 책상 앞으로 왔다. 감정 버렸다고? 예. 그 말 내 자신에게도 적용되나? 경채의 눈꺼풀이 미세하게 떨렸다. 하지만 곧바로 웃음으로 덮었다. 적어도 회사 앞에서는요. 그리고 오늘 그걸 모두가 보게 될 겁니다. 회의실 문이 열리자 임원들이 줄지어 들어왔다. 유리벽 너머로 오전 햇살이 번져 들어왔다. 자리를 잡은 사람들 앞에서 경채가 먼저 일어섰다. 슬라이드 첫 장엔 정정당당 경합 결과 보고라는 제목이 떠 있었다. 어제 경합은 공정했습니다. 사내 규정에 따라 KPI를 사전에 공유했고 방송 품질 전환 율객단가 환불 예측치를 지표화했습니다. 결론부터요, 전 승리했습니다. 압도적으로. 그래프가 계단처럼 치솟았고 몇몇 임원은 서로 눈짓을 주고받았다. 민강은 속도와 안정이 병행되어야 합니다. 저 민경채가 그 균형을 맞추겠습니다. 끝자락에 박수가 퍼졌다. 적어도 형식만큼은 매끄럽고 당당했다. 경채는 그 박수를 뒤로하고 슬라이드를 닫았다. 회장님. 그녀가 두식을 똑바로 바라봤다. 절 사장직에 복귀시키십시오. 지금 이 순간이 민강의 골든타임입니다.
두식은 팔걸이를 천천히 두드렸다. 설희는? 뒤쪽에서 조용히 앉아있던 설희가 자리에서 일어났다. 방 안의 시선이 동시에 그녀에게 모였다. 제가 어제 보여드린 건 화려함이 아니라 약속이었습니다. 숫자는 저를 이기겠죠. 하지만 그 숫자를 오래 지키게 할 사람은 누구일까요? 몇몇 임원이 고개를 들었다. 설희는 한 단어씩 또렷이 이어갔다. 저는 도망치지 않습니다. 민강을 지키는 일이라면 더디더라도 끝까지 갑니다. 경채가 코웃음을 쳤다. 멋있는 말 감사합니다. 하지만 경영은 시가 아니라 수학이에요. 어제 이미 증명됐습니다. 그때 문이 열리며 민수정이 들어왔다. 검은 슈트를 매무새하고 회의 테이블 한 귀퉁이에 서며 말했다. 난 힘 있는 사람 편이야. 그리고 지금은 언니가 힘 있어. 이사회가 술렁였다. 경채는 비스듬히 동생을 보며 짧게 웃었다. 그래서 내 편이다. 수정은 고개를 끄덕였다. 실적이 답이니까. 공기는 확실히 기울었다. 설희는 그 사실을 알고 있었다. 하지만 물러서지 않았다. 민강이 오래 버틸 방법, 숫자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직원이 움직여야 하고 현장이 믿어야 합니다. 어제 제가 한 일은 그 믿음을 얻는 첫걸음이었어요. 경채가 손을 번쩍 들며 말을 끊었다. 현장은 믿음, 본사 경영은 결과. 혼동하지 마세요. 두식은 눈을 감았다 뜨며 두 사람을 번갈아 보았다. 회의실 끝에서 공 실장이 종이를 들고 다가왔다. 속삭임이 오갔다. 두식의 표정이 잠시 굳더니 다시 평온을 되찾았다. 결정은 급히 내리지 않겠다. 회의실이 웅성거렸다. 경채의 미소가 0.1초 흔들렸다. 오늘 오후까지 추가 자료를 모두 올려라. 숫자 뒤에 숨은 리스크, 현장 반응, 재무 전망 다 본다. 사장은 하루에 만들지 않는다. 회의가 파하고 복도에 사람이 쏟아졌다. 경채는 복도 끝 유리창 앞에서 숨을 가다듬었다. 손 안에 휴대폰이 진동했다. 선재였다. 이사회 분위기 나쁘지 않죠? 좋아. 거의 끝났어. 마무리는 깔끔하게 가시죠. 혹시 모를 변수도 정리해 두겠습니다. 네. 오늘 안에. 엘리베이터가 열리고 우연히 마주친 설희와 눈이 맞았다. 잠깐의 정적. 경채가 고개를 기울이며 미소 지었다. 정정당당 좋아하는 말이더라. 오늘 그 말 그대로 보여줄게. 설희는 피하지 않았다. 정정당당 끝까지 지켜요. 결과가 어떤 쪽이든. 두 사람 사이로 문이 닫혔다. 저녁 무렵 두식의 집무실. 해가 지며 창밖이 붉게 물들었다. 두식은 낮에 회의 자료를 다시 펼쳐보았다. 숫자는 깔끔했다.
그러나 머릿속 한켠에 의심이 찌꺼기처럼 남았다. 너무 매끈하다. 틈이 없다는 건 누군가 다듬었다는 뜻일 때가 많지. 그는 전화기를 집어들었다 내려놓았다. 그리고 낮게 중얼거렸다. 정말 정정당당했는지 내가 직접 본다. 밤 본사 유리벽에 실내등이 드문드문 켜졌다. 한 층의 불빛 사이로 두 실루엣이 엇갈렸다. 한 사람은 코트를 여미고 빠르게 걸었고 다른 한 사람은 천천히 걸음을 멈추고 뒤돌아보았다. 그 빛의 경계에서 오늘 하루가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걸 모두가 알고 있었다. 밤이 깊어가던 본사 사무동 회의실 불이 꺼지자 설희는 홀로 빈 의자들을 바라보고 있었다. 낮 동안 들었던 말들이 머릿속을 메아리쳤다. 정정당당히 이겼다. 민강은 숫자로 말한다. 그녀는 조용히 입술을 깨물었다. 겉으로는 담담히 맞섰지만 속으로는 불안이 파도처럼 밀려왔다. 이사회가 경채 쪽으로 기운 건 명백했다. 문이 열리며 문태경이 들어왔다. 서류철을 품에 안고 있었다. 그는 잠시 설희를 바라보다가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괜찮으세요? 설희는 억지 미소를 지었다. 괜찮다고 말해야겠죠. 하지만 솔직히 쉽지 않아요. 태경은 그녀 옆자리에 앉아 서류를 펼쳤다. 저도 오늘 발표를 봤습니다. 너무 완벽했습니다. 오히려 그게 이상했어요. 설희가 눈을 돌렸다. 완벽한 게 뭐가 이상하다는 거죠? 숫자는 항상 허점을 남깁니다. 그런데 오늘 보고서는 허점이 없었어요. 마치 누군가 일부러 다듬은 것처럼. 태경의 눈빛은 날카로웠다. 그는 노트북 화면을 켜고 로그 기록을 보여주었다. 이 데이터 제출 하루 전날에 수정된 흔적이 있습니다. 원래 지표보다 훨씬 높게 조정된 것 같아요. 설희는 놀란 표정으로 모니터를 바라봤다. 그럼 경채가 일부러? 경채 혼자 했을 가능성은 낮습니다. 아마 선재가 뒤를 봐준 거겠죠. 설희의 손끝이 파르르 떨렸다. 그런데도 제가 아무 증거 없이 말하면 오히려 제가 모함했다고 몰리겠죠. 태경은 고개를 끄덕이며 진지하게 말했다. 그래서 제가 직접 확인하려 합니다. 거래처와 계약 데이터, 물류 기록 뭔가 어긋난 부분이 반드시 있을 겁니다. 잠시 정적이 흘렀다. 설희는 깊은 숨을 내쉬었다. 태경 씨 민강을 위해서 저한테까지 위험을 짊어지지 않아도 돼요. 아니요. 태경은 단호히 끊었다. 전 이미 선택했습니다. 민강을 지키는 게 곧 서래 씨를 지키는 거니까요. 그 말에 설희의 눈가가 잠시 흔들렸다. 긴장된 하루 끝, 그녀의 마음속에 아주 작은 온기가 스며들었다. 하지만 동시에 더 큰 불안이 따라왔다. 경채와 선재는 가만히 있지 않을 거야.
반드시 더 큰 덫을 준비하고 있을 거야. 그 순간 복도에서 누군가의 발걸음 소리가 들려왔다. 문틈으로 그림자가 스쳤다. 태경은 재빨리 노트북을 닫고 서류를 챙겼다. 설희와 눈을 마주치며 짧게 속삭였다. 오늘은 여기까지. 내일 제가 직접 확인하고 오겠습니다. 문이 닫히고 적막이 흐르자 설희는 홀로 창밖 야경을 바라봤다. 화려한 불빛 속에서도 그녀의 마음은 더 깊은 어둠 속으로 가라앉았다. 다음날 오후 김선재는 회사 옥상에 홀로 서 있었다. 겨울바람이 코트를 휘날렸지만 그의 표정은 굳건했다. 그는 휴대폰을 귀에 대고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말했잖아. 그걸 뺏기면 어쩌자는 거야? 지금 상황이 얼마나 아슬아슬한데. 상대방의 목소리가 바람에 묻혀 잘 들리진 않았지만 선재의 분노 어린 표정이 모든 걸 말해주고 있었다. 그는 잠시 눈을 감았다 뜨며 이를 악물었다. 좋아, 내가 처리하지. 어떤 수를 쓰더라도 다시 제 손에 넣을 거니까. 전화를 끊자 선재는 난간에 주먹을 세게 내리쳤다. 문태경, 설희 너희가 무슨 짓을 꾸미든 내가 먼저 막아낸다. 그의 눈빛은 살기를 띠고 있었다. 잠시 후 그는 휴대폰을 꺼내 또 다른 전화를 걸었다. 수신자가 받자마자 선재는 목소리를 낮추어 말했다. 문태경이랑 그 여자가 찾았답니다. 반대편에서 무슨 대답을 했는지 선재의 얼굴이 굳어졌다. 곧 그는 경채의 사무실 문을 밀치고 들어섰다. 경채는 창가에 서서 보고서를 검토하고 있었고 선재의 다급한 표정에 눈썹을 찌푸렸다. 무슨 일이에요? 문태경이 그리고 그 여자. 뭔가 찾아냈습니다. 순간 경채의 눈이 크게 흔들렸다. 뭐라고요? 경채의 목소리는 분노로 떨리고 있었다. 그녀는 손에 쥔 펜을 탁 던지며 소리쳤다. 대체 어떻게 관리한 거예요? 완벽하다고 했잖아. 허점 없다고 했잖아. 선재는 침착하려 애쓰며 말했다. 아직 결정적인 증거는 못 잡았을 겁니다. 하지만 시간을 오래 끌수록 위험해집니다. 오늘 안에 정리해야 합니다. 경채는 깊은 숨을 내쉬며 눈을 감았다. 그리고는 낮은 목소리로 속삭였다. 좋아, 선재씨. 이번에도 내가 믿어야겠죠. 하지만 한 번만 더 삐끗하면 우리 둘 다 끝장이에요. 두 사람 사이에 무거운 침묵이 내려앉았다. 그리고 그 침묵 속에서 다가올 폭풍의 그림자가 점점 더 짙어지고 있었다. 늦은 저녁, 민강유통문서 보관실. 형광등이 희미하게 깜빡이는 공간 속에서 문태경은 서류 뭉치를 들춰보고 있었다. 어제 느꼈던 의심이 확신으로 굳어져 가는 순간이었다. 몇 차례 페이지를 넘기던 그는 눈이 번쩍 뜨였다. 역시 조작했군. 거래처 계약서의 날짜와 입금 기록이 일치하지 않았다. 통계상 맞아떨어지는 수치 뒤에는 허술하게 덮어놓은 허점이 숨어 있었다. 태경은 급히 카메라로 기록을 남겼다. 그러나 발걸음 소리가 가까워지자 황급히 불을 끄고 서류를 제자리에 돌려놓았다. 문틈 사이로 그림자가 지나갔다. 누군가 미행하고 있었던 것이다.
한편 사장실에서는 설희가 민두식과 단둘이 마주 앉아 있었다. 두식은 잠시 설희를 바라보다 무겁게 물었다. 자네, 경채와 정면으로 부딪힐 각오는 되어 있나? 설희는 잠시 망설였지만 곧 결연하게 고개를 끄덕였다. 네, 두려움은 있지만 도망치고 싶진 않습니다. 두식의 눈에 잠시 흔들림이 스쳤다. 저 여자는 진심이구나. 그 순간 문이 열리고 태경이 들어왔다. 얼굴에는 피곤함이 가득했지만 눈빛은 날카로웠다. 회장님, 설희씨. 방금 확인했습니다. 실적 보고서 조작 흔적이 있습니다. 설희의 눈이 커졌다. 정말요? 네. 계약서와 물류 기록이 맞지 않습니다. 누군가 일부러 꾸민 겁니다. 이걸 증거로 삼으면 경채 쪽을 몰아붙일 수 있습니다. 설희는 두식을 바라보았다. 두식은 무겁게 숨을 내쉬며 눈을 감았다. 뜨더니 낮게 말했다. 역시 내 촉이 맞았군. 너무 매끈하다 했지. 그러나 동시에 불안도 스며들었다. 이 사실이 드러난다면 가족 내부의 갈등은 돌이킬 수 없을 만큼 커질 터였다. 잠시 뒤 집으로 돌아온 설희는 민세리와 마주 앉았다. 세리는 무거운 표정으로 입을 열었다. 새어머니 아니 엄마. 오늘 언니가 또 말했어요. 자기랑 경쟁하지 말라고. 그리고 설희가 조심스럽게 묻자 세리는 눈물이 맺힌 채 속삭였다. 자기가 진짜 엄마라고 했어요. 설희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그녀는 세리의 손을 꼭 잡았다. 세리야, 누가 뭐래도 넌 내 딸이야. 어떤 말도 널 흔들 수 없어. 세리의 눈가에서 눈물이 흘러내렸다. 설희는 세리의 어깨를 꼭 끌어안으며 다짐했다. 경채 이제 그만. 아이까지 흔들어선 안 돼. 하지만 멀리서 이 광경을 지켜보던 경채의 눈빛은 더욱 독하게 타올랐다. 사장 자리도 세리도 절대 당신한테 뺏기지 않아. 다음날 오전 민강유통 이사회 회의실. 긴 테이블에 임원들이 차례로 앉아 공기는 한층 무겁게 가라앉았다. 정면에는 민두식이 자리했고 그 좌우에 경채와 설희가 나란히 앉아 있었다. 모두의 시선이 두 사람에게 쏠렸다. 경채가 먼저 일어섰다. 준비된 보고서를 내밀며 목소리를 높였다. 존경하는 이사님들, 어제의 경합 결과는 이미 증명되었습니다. 민강유통의 실적은 제 손에서 안정적으로 성장했습니다. 숫자가 보여주는 진실은 단 하나, 민강의 미래는 제가 책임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녀의 말이 끝나자 민수정이 곧장 거들었다. 저는 힘 있는 사람의 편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언니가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임원들이 술렁였다. 경채는 만족스러운 미소를 지으며 다시 말했다. 보셨죠? 제 편은 단순히 숫자뿐 아니라 이사회 다수의 의사도 함께입니다.
회장님, 이제 결단을 내려주십시오. 분위기는 확실히 경채 쪽으로 기울어 있었다. 설희는 조용히 손을 모았다. 하지만 그때 문이 열리며 문태경이 들어왔다. 손에는 두꺼운 파일이 들려 있었다. 잠깐만 기다려 주십시오. 그의 목소리는 날카롭고 침착했다. 경채의 눈이 순간 흔들렸다. 뭐죠, 문태경 씨? 여기서 함부로 끼어들 자리가 아닙니다. 회사의 실적을 조작한 자리에 제가 끼어들 자격은 충분합니다. 순간 회의실이 술렁였다. 민두식이 눈을 가늘게 뜨며 태경을 바라보았다. 자네 무슨 근거로 그런 말을 하나? 태경은 파일을 열어 계약서와 물류기록 그리고 거래처 메일을 차례로 펼쳤다. 보고서 수치는 맞아떨어졌습니다. 하지만 원장 기록과 대조해본 결과 날짜와 금액이 불일치했습니다. 이는 단순 착오가 아니라 의도적인 조작입니다. 임원들의 시선이 경채에게 몰렸다. 경채는 침착하려 애썼지만 손끝이 미세하게 떨렸다. 허위 주장입니다. 저 사람이 무슨 권한으로. 그러나 설희가 자리에서 일어나 목소리를 높였다. 민강은 정직과 신뢰로 세워진 회사입니다. 만약 누군가 거짓으로 자리를 차지하려 했다면 그 진실은 반드시 밝혀져야 합니다. 두식의 얼굴은 굳어 있었고 임원들은 혼란에 빠졌다. 긴장감이 고조되는 순간 김선재가 서류 가방을 들고 급히 회의실로 들어왔다. 그의 시선이 곧장 태경이 든 파일로 향했다. 그 파일 당장 내놓으십시오. 목소리에는 절박함이 묻어 있었다. 왜 그렇게 급합니까, 김 팀장? 태경이 비웃듯 물었다. 선재의 손이 주머니 속에서 바들바들 떨리고 있었다. 그때 그의 가방에서 서류 몇 장이 흘러내렸다. 모두의 시선이 바닥으로 향했다. 떨어진 종이 위에는 굵은 글씨가 선명하게 적혀 있었다. 정루시아 출생의 비밀. 회의실이 얼어붙었다. 경채의 얼굴이 창백해졌고 설희는 숨이 막힌 듯 굳어버렸다. 두식은 의자에 몸을 깊게 기대며 낮게 중얼거렸다. 이제 진짜 폭풍이 오는군.